하나의 뜻은 하나 만드는 뜻이다. 이거 하나 만드는 뜻이다. 네. 타락이 안 되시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하나 되고, 남자가 남자 몸 마음이 하나 되고 여자 몸 마음이 하나 되고 둘이 몸과 마음이 둘 다 하나 되는 이런 가정이 되었으면 그것은 통일의 세계가 벌어졌다. 이렇게 볼 때 오늘날 이 세계, 이 세계를 볼 때 세계는 하나 되어 있지 않다.
Men and women.
그러면 이 세계라는 것이 뭐냐? 남자 여자 확대한 것이다. 그러면 오늘날 여러분들이 마음을 두고 내 한 자체가 몸과 마음이 일생 동안 하나 돼 봤느냐? 남자나 여자는 묻게 될 때 자신 있는 사람 없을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은 세계라고 우리는 보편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세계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 되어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정은 물론 없고 종족, 민족, 국가, 세계 하나의 땅은 물론 없다는 것은 결론적이다. 자, 이렇게 보게 된다면 한 사람이 하나, 하나, 몸과 마음이 하나 되면은, 완전히 하나 되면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대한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싶어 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우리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 둘이 하나 되면 두 사람 하나, 하나 된 하나님 주체로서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And when an
그것이 하나의 종족이면 종족이 하나 될 때는 종족이 하나 된 그런 주체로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볼 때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면 이 인간들, 어? 우리 인간이 이 땅 위에 수억 수천만이 있더라도 그 수천만이 된 그 하나님, 그런 사람들 앞에 나타난 수천만의 주체로 나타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일 것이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가는 길과 선생님이 하는 일은 무슨 일이냐, 이게 문제예요. 최후의 목적은 세계 인류를 하나 만들 수 있는 길을 찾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의 자리에 있는 아들이 가야 할 길이요 딸이 가야 할 길이다 보는 것이다. 자, 타락하지 않았으면 누가 하나 만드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하나 만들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 돼가지고 하나님을 모시게 되셨더라, 이걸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면 거기서부터는 천만, 억천만이라도 하나 되게 되는 얘기야. 하나 되게 말이다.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거 전부 다 깨야 됐기 때문에 이것은 타락은 재창조 역사의 동시에 복귀 역사로 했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엮어가지고 하나의 세계권까지 만들어 놓기를 바라지 않으면 안 될 하나님의 입장이 되었다는 사실.
his nation.
사탄 세계라도 끌어 하나 만들려고 했던 예수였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면서 로마와 유대 나라 전부 다 갈라지고 원수들 앞에 전부 다 갈라질 수 있지만은 예수는 자기를 하나 되는 마음 가져가지고 소망으로 기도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에서의 원수를 기도하는 놈도 이 통일적인 개념을 가진 예수였기 때문에 그랬다 하는 것을 아, 이해되겠어? 근데 예수는 십자가에 질 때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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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그때는 유대교도 잃어버리고 기독교도, 그때 기독교, 기독교도 저, 저 새로운 이상적 기독교도 잃어버리고 로마도 잃어버리고 세계도 잃어버렸지만 오늘 Reverend 문은 어떤 입장에서 있느냐?
Bring the bring into One person. So at that time,
Reverend 문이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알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통일교회 하는 일이 뭐냐? 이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통일교 문이라고 해서 너무 아버지 갈라나라고 하고 전부 다 Reverend 문을 갈라나고 사바를 야단하고 어, 유대교가 갈라놓고 기독교가 갈라놓고 아, 저 공산당이 갈라놓고 전부 다 미국 정부가 갈라놓고 안 갈라니까 별의별 때리고 치워부시더라도 안 갈라낼 거야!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이게. Unit fire means united fire. Reverend 문은 미국이 반대하지만은 미국을 넘어서 미국 이상의 소망을 가지고 앞으로 찾아줄 수 있는 미국까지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이라고. 어제보단도 내일이 클 것이고 내일보단도 일 년 후가 클 것이다.
ready, move forward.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인 사십억 인류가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마련할 수 있는 나는 그 길을 택해가려고 하는 것이 선생님의 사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대법원 결정 났을 때 하나님이요 다음에 무엇을 주려고 합니까 했는데 대법원 결정 난 후에는 기독교가 통일교로 돌아왔다.
So when
이제 이 에, 이번 이 법정수련의 감옥 가는 길로 말미암아 앞으로 이어받을 큰 축복이 뭐입니까? 세계 인류가 선생님 앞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제 내가 가는 길은 통일된 세상에 없는 딴 가정들이 따라오고 있고, 내가 가는 길은 통일된 딴 민족이 따라오고 있고, 내가 가는 통일된 나라가 따라오고 있고, 통일된 세계가 따라오고 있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이 고개를 넘어가 저기 만나게 될 때는 그 자리는 통일된 세계의 무리가 나를 기다린다면 내가 이 길 가는 길은 희망의 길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소망과 환희의 길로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모인 너희들은 오색인종이 모여가지고 통일대에서 따라와야 되고, 가정을 가진 축복받은 가정은 가정이 하나 돼서 따라와야 될, 혹은 민족과 나라를 책임지는 사람은 하나 되어 따라오고, 세계 모든 통일교 거인들이 하나 돼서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될 길인 것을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볼 때 오늘 이 힘으로 말미암아 통일교회는 통일할 수 있는 하나의 전통이 부모님으로부터 아들, 딸로부터 기성교회로부터 미국으로부터 세계로 줄을 지어 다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that's the only way you can follow me.
그렇게 장한 길을 가고 있는 이날을 여러분이 눈물로써 선생님을 보내주는 걸 아시죠? 눈물을 흘리거든 십 배, 백 배 선생님 이상 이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투쟁하기 위한 눈물을 흘리는 것은 나와 하거든. 마음이 약피고 슬픔이 있거든 내가 나올 때 천 사람을 하나 만들고 만 사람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만날 수 있는 통일의 역군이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때를 걸고 여러분 앞에 기도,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통일교회와 기독교와 이 나머진 세계가 하나 될 줄을 믿고 감옥에서 하나 못 되는 이 무리들을 하나 만들려가는 내 토리, 토, territory, 우리의 영토인데 영토에 사는 사람을 새로이 하나 만들 우리 운동을 위해 간다는 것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너희들이 외부에서는 완전히 하나 되셔야 한다. 하나 안 되면 이걸 염려하다가 여기도 에, 지역 개방, 지역을 문을 여는 개방운동도 못한다. 예? 예, 백개선, 너희들이 백개선 원천 통일돼야 저것이 열린다. 그래서 우리의 영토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린 이후에 지역 가가지고 문을 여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는 죽진 않았지만은 살아서 문을 열려가는 그와 같은 최후의 고비길 가리. 이걸 여는 날은 거기는 부활이 따르기 마련이요.
And commit.
예수님도 십자가 지으면서 나를 왜 울지 말고 너희들 하나 되어야 할 이 무리들을 위하여, 이스라엘이 하나 못 됐기 때문에 하나 된 민족이 미래의 비참한 상, 로마와 세계가 하나 되지 못했기 때문에 미래의 하나 되기 위한 비참상을 위해서 예수님은 울라고 그랬다고. 자, 여기 이스라엘 듣는 무리는 작지만 언하를 위해서 너들 모르게 눈, 외부의 사람도 혹은 하나를 믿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린 사람이 많다는 사실을. 왜 선생님 세계적인 누가 못하는 일을 하려고 야단했냐.
Millions of people.
이런 때가 올 때 세계가 같은 길을 가는 눈물의 길을 높여가지고 새로운 세계의 축복을 맞을 수 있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싸워나와. 이제부터는 부러지면 모든 양심의 마음이 쫓아나와가지고 하나 되는 운동이 불 붙어나갈 것이다. 더 큰 통일의 길을 찾아가는 길 앞에는 열망이 없, 영광과 번창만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So when we walk,
자, 이 결심을 여러분이 해가지고 사방으로 팔을 벌려가지고 내 이제 백개서 남아 있어가지고 세계적 통일 운세권 앞에 다리를 놓고 여기에 전부 다 세멘트 노를 하겠다고 노력을 해보라. 세계를 보라고. 이제는 우리 통일교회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전 세계 동네가 얼마나 많아. 자신을 가져야. 이제 문이야. 지금도 문이야. 위대한 문의의 주인을 알았고 문이 된 것을 자부심을 가져야 되겠어. 자, 그럼 우리 때를 위해서 새로 일어서야 되겠다. 개인 선에서 불 이거를 세워가지고는 가정선에서 불 붙이고, 가정선을 잡아가지고는 종족선에다, 종족선 증상과 민족선에다가, 민족선을 세계선으로 큰 태양의 아침, 아침을 맞아나가야 되겠다. 쉴 사이가 없다. 슬퍼할 사이가 없다. 눈물 흘릴 사이, 절망할 사이가 없다.
there's no time, there's no time to shed a tear.
전진, 소망을 위해 전진만 있다. 오늘 저녁 이런 다짐을, 우리에게는 전진만 있다.
That is for hope and march.
왜?
Hope of unification. Why?
하나님을 해방하기 위해서.
Yes.
하나님 마음대로 거기서부터 마음대로 세계를 주관할 수 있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자유라면 거기서부터 지상 천국이 성사된다는 걸 나는 알기 때문에 그 길을 찾아가는 것이다.
Liberation of God. From
그동안 우리가 정성 들인 것은 전부 다 그것이 그릇이야.
그 그릇을 안고 나는 전진해 가는 것을 알고 여러분 안녕히 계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선수는 그 컨테이너를 들고 선동에서 가는 뿐이라.
Victory.
그냥. 선두에서 설 따름이야. 너들 이어서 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서는 세계 통일이라는 과제가 있는 거야. 나는 지역 세계를 문을 열려가는 거야. 너들은 맥히고 통일할지, 통일할지어다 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야. 자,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전진할지어다. 그걸 원하는 사람은 일어서라. 그것으로 전진할지어다. 아멘.
Amen! Amen!